배고팠어. 맛있다. 밥그릇 따로따로 이제 해줘야겠다.
같이 먹어도 된, 안 싸우는데? 깜봉이 착해서. 왜냐면 우리가 그냥 자유배식이잖아.
음.
그래서 별로 문제가 안, 안 될 것 같아.
네가 하던 거야.
개먹방. 애기 잘 먹지, 그래도.
아이고, 우리 깜봉이는 맛있게 먹어. 그래, 깜봉이가 착해.
음, 진짜 가만히 있잖아. 자기가 쓰던 밥그릇인데 동생 먹으면 기다려주고.
음, 너무 착해.
진짜.
깜봉. 형아가 진짜 착하다, 우리 깜봉이가.
음.
예뻐.
얘도 순둥순둥해.
응. 얘 배고팠네.
음. 깜봉아. 깜봉아, 여기 봐봐. 깜봉, 여기 봐봐. 맛있어.
여기다 주면 되겠다.
그건 약간 특식통이잖아, 특식통.
다 흘리고 먹네. 얘를 여기다 줘야겠는데?
애기를?
응. 애기 일로 와.
그래야겠다.
야, 이거 먹어. 깜봉이 여기. 깜봉이 여기. 여기다 먹어.
잘 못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애기.
그래, 너무 커서 다 새. 잘라줘야 돼. 깜봉아.
너무 크지?
응. 응.
너무 딱딱한가?
나 별로 다 새.
그래서 조금 물로 으깨주고 먹여. 그래도.
애기용 걸 조금 사야겠다 그러면. 전 연령 거.
응, 응. 막 다 새, 막. 이빨이. 어.
그래도 잘 먹어.
응, 먹어. 응.
배고팠네.
응.
깜봉아, 둘이 먹으니까 맛있지 그래도.
응.
혼자 먹을 때.
좀 으깨줄까? 으깨는 거 있잖아.
아니 근데 이게 엄청 딱딱한 그게 아니야. 다른 거보다.
맛있어?
평화로운 먹방을 보고 계십니다.
응. 잘 먹어? 깜봉 배불러?
원래 애기들은 원래 애기들은 밥솥 밥, 밥, 밥그릇 막 뒤집, 어, 뒤집으면서.
먹고 싶은데 너무 작아. 맨날 먹잖아. 잘 먹었어? 깜봉이? 한번 물 마셔. 아, 이거 물 너무 머리카락 만져봤다. 야, 밥 먹지 마라, 너.
<laughs> 너 뭐해? 어? 너 밥 먹다 말고 뭐해?
물 먹어, 물 먹어. 아니, 아니야. 한번 해, 해, 해. 아니야, 애기 놀래잖아. 봉순아, 일로 와.
아니야, 저 자식 먹을 만큼 먹었어.
봉순.
좀 배불러. 오줌 싼다.
봉순.